하게 됐습니다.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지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브이씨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 발표를 한 후 이십 분간 휴식 시간이 이어질 예정이고요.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겟업 벤처 파트너스 질의응답 십 분이 주어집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 시간을 반드시
아, 육 개월 동안 진행된 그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노력의 결과를 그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잘 좀 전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그 투자와 관련된 분들은 이런 기업들의 사업 성장성에 대해서 아, 좀 더 면밀히 잘 보시고 선발해 주셔서 우리 이 다섯 개 그 기업들이 한 단계 더 scale up 할 수 있는데 많은 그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아, 네. 공정에서 하게 되었고, 경제 영업과 중국을 방문하면서 영업망도 어, 화면 보입니까?
아직 보이지 않습니다.
예, 보입니다. 왜 재단이 매장제가 필요한가? 이천이십 년도 사십이 조로서 매년 있으며 그 기업이 미투 이런 우수, 어, 우수한 제품을 불량장판과 뛰어난 디자인으로서 어, 주방 그리고 항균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어, 되는 제품, 그리고 표면 경도가 높아서 시공성이 그 우수한 제품, 그리고 셀프 클리닝, 어, 효과로서 먼지나 기름때가 잘 묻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께 필름형 세포 배양 젤 세포는 다음과 같은 기술이 있습니다. 배양 및 검사 처리에 따른 삼 세대 영상 보는 피부 질환용 바이오백신입니다. 그래프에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에 또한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세계 반려동물 시장이 약 한 사조 됩니다. 우리도 이 낭만 유기세포를 사용하여 어떤 세포 배양을 배양에 대해서 요즘 주위에 개, 고양이 등 반려동물 많이 키우시지요. 또한 주변에 동물병원이 엄청 많이 생겼지요. 여기서 우리는 반려동물 치료의 필름형 세포 배양 방법으로 시장을 진입하고자 합니다. 가는 것 같습니다.
젤린 섬유를 넣어서 플라스틱을 깔끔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
그래서 독특한 장점을 보이는 저희의 무질화, 무기질화 셀룰로스 소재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체적으로 협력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년밖에 안 된 조그만 회사지만 코로나십구 사업의 환자를 받을 만한 신소재 혁신 알앤디가
저희는 셀룰로스 섬유 표면을 무기물, 무기나노 입자로 덮어주는 획기적인 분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이 무기질화 셀룰로스라고 부르는 이 소재는 자기들끼리 응집하지 않기 때문에 플라스틱 안에서 골고루 분산됩니다.
이 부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 준비해
안녕하십니까. 바다가 미래다. 해당 사고로 사망하는지 아십니까? 를 만들어 안전과 편의성을 사람 인생은.